작년부터 해가지고 작년 후반기부터 해가지고 허리 통증이 심해져가지고 이제 다리를 이렇게 통증이 너무 와서 저를 정도의 통증이 왔었는데 봄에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했습니다. 수술을 해가지고 완치가 된다고 생각들을 했었는데 계속 통증이 오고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허리를 못 펼 정도의 통증이 와서 주변에서 주석병원이 잘한다 그래서 소문을 듣고 이렇게 해서 왔는데 수술을 잘 받아가지고 참 좋습니다, 지금.
지금 치료 받고 나서 지금 상태라든지 뭐 그런 것들은 어느 정도 호전이 되신 건지 수술 후에.
수술하고 나서 그날 저녁부터 바로 걸었고 지금 뭐 다리 통증이라든지 허리 통증은 아예 없고 너무 개운해가지고 지금 일상생활에 지장이 전혀 없습니다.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